두 개가 있는데요. 아로마향이 있고 부케향이 있어요. 근데 아로마향이 뭐냐면 와인잔을 주로 이제 아래 잡으시고요. 위에 잡지 마시고 아래 잡고 한번 들어 올려서 향을 맡아보시오. 무슨 향이 나긴 나요, 그죠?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아로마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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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부케향을 맡는데 부케향 공기랑 접촉을 시키는데 일단 바닥에 놓으셔가지고 돌리는 방향이 중요해요. 시계 반대 방향인 왼쪽으로 사정없이 돌려주세요. 이렇게 저처럼 막 돌리세요. 막 돌리세요. 그래서 얘를 공기랑 접촉을 충분히 막 돌리세요. 왼쪽으로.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게요. 돌린 다음에 공기랑 접촉을 충분히 시킨 상태에서 도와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이 와인이 많이 떨어지죠, 그죠? 자, 이제 향을 맡아보세요. 그러면 잘은 모르겠지만 조금 바뀐 거 느낍니까? 좀 풍부해졌을 거죠?
좀 약해졌어요.
예. 이 향을 뭐냐면 부케향이 나거든요. 결론입니다. 와인은 돌리면 돌릴수록 맛과인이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테레비에 가보면 말하면서 계속 돌리는 거예요. 근데 방향을 왜 왼쪽으로 돌리냐면 이거는 매너기 때문에, 매너 문화가 있기 때문에 만약 이걸 오른쪽으로 돌리잖아요. 시계 방향을 오른쪽으로 돌리다 튀면 상대방한테 튀어요. 그래서 만약에 튀더라도 나한테 튀면서 왼쪽으로 돌려요. 자, 여쭤볼게요. 어디 와인 모임 갔는데 아주 미운 놈이 앞에 앉아있어. 어느 쪽으로 돌려? 오른쪽으로. 이거! 오른쪽. 근데 우리는 이런 거죠. 막연히 막 들었어. 아, 와인은 돌리면 맛있구나. 향도 좋고. 근데 방향을 막 돌려버리게 되면 배운 사람들은 아, 기분이 무척 나쁜 거예요. <laughs> 앞에 있는 사람이 자꾸 오른쪽 돌린다? 아씨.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와인잔을 돌릴 때는 왼쪽 돌려서. 자.